제가 가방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 RT RT 앉아. 아헤이.
짱이 병원 도착. 짱이가 심장이 좀 안 좋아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다행히 차이가 크지는 않네요.
그래요?
네. 그 판막에서 이제 이첨판이라는 데서 피가 새기는 하는데 진행이 빠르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작년이나 지금이나 뭐 별 차이가 없어서 크긴 똑같아요.
네.
2cm고
네. 단계가 B1
B1이죠. B1인데 아쉬운 B1이라 그래가지고 B1 플러스 뭐 이렇게.
네.
일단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니까 뭐 사료.
네.
여기 아니야. 일로 와. 짱. 잠수교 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왜 오늘 흰색 입고 왔어?
아니 그니까 나 나오고 나니까 생각난 거야.
너 오늘 그거에 민폐한 건데?
오늘 그래서 셋 중에 한 명 가디건 입겠지 생각했는데 <laughs> 왜 둘 다 흰색 입었어? 진짜 어떡하지?
근데 혜진이는
나 이런 하얀 블라우스.
아니면은 어머니 오시면은.
아니, 내가 봤을 때는 혜진이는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오바야? 나는 사실 여름에 흰색 옷밖에 없어. 이 색깔밖에 없어 여름에.
근데 결혼식 날이잖아.
아, 그건 집에 옷이 없는 거 어떡해.
이게 뭐야? 근데 왜 계란말이가 여기 있어요?
그 여기 특색이에요. 근데 거기도 그런 많이 하더라.
그러니까 신도림에서.
라마다랑 그 어디냐?
야, 근데 진짜 나도 그 약 먹고 싶다. 알지야?
그거 먹지 마. 내년 애들이 넘어간다고.
다이어트 약 먹은 사람들 다 성격 이상해졌어.
정말 이 사장님 너무
확실해요?
평생 내가 여기 다닐 순 없으니까.
혜연이 완전 워커홀릭. 프랑스 거기 남프랑스는 인종차별 없어? 있었지?
아니 한 번도 없어.
아니 혜진이가 다 찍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눈치가 없어서 못 따라하는 거. 진짜? 나 그럼 완전
혼자 결혼해요?
어? 아니 혜진이 결혼.
결혼이 아직 안 해.
태영아, 지금 말할 기회 줄게. 너 결혼해?
아니
빨리 결혼해야지 이제 얘들아.
야, 이제 막 이별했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요?
이제
지금이라도 물를 수 있잖아요. 아직 결혼한 거 아니니까.
들어가세요. 아, 이거 현수 거래.
아니야, 고개를 그렇게 해야 돼.
그리고 진짜 환하게 웃어야 돼.
환하게.
아, 이거 좀 이따 가야겠다. 제가 선물을 가져왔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미리 말해주면은 저희가 리액션 그대로 할게요. 어떤 식으로 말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있는데 너네끼리 얘기해서 뭘 갖고 싶은지
나 메디 진짜 좋아하잖아.
수분 세럼, 특히 셀리맥스는 제가
이건 혜진이 그냥 예전부터 언제야? 몇 년 전이야?
몇 년도 기억도 안 날 만큼.
몇 년 전부터 쓰던.
네, 언니 요새 잘 아시네.
나 알아 이거. 혜진이 진짜 완전 초미 때부터 썼어. 노니 가져갈래? 혜진이 그 최애잖아. 혜진 산타 할아버지야.
저 갔다 올게요. 저는 언니 결혼식에 잠깐 얼굴을 비치고 와야겠다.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워.
여러분, 결혼식 이렇게 가도 되는 거 맞아요? 우리 엄마는 괜찮다고 했는데 뭐 이거 아닌가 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내 카메라 가지고 장난치고 있네.
우리가 세팅 정리해.
여보세요?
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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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뭐 이렇게 찍고 온 다음에 꽂을까?
너 어디야?
1번 출구에서 우회전하면은 공원 있잖아. 어딘지 알지?
내 생각에 오는 것 같아. 오고 있어 저기.
그러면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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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흰색 흰 색깔.
어디?
저기 흰색 오고 있잖아. 저기 저기. 아, 아니요. 저희 지금 못해요.
아, 저희 지금 가주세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지금 오잖아 저기.
태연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너무 무서워서 나 너무 놀랐어요.
근데 혜진이 무조건 눈치채겠다, 그치?
너무 당황스러워. 혜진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제발.
왜 이렇게 늦게 와요?
뭔데? 내 생일? 내 생일에 현서도 생일이잖아.
너 생일이어서 너 생일에 너 생일이어서 준비했어 우리가.
진짜? 근데 왜 한 숟가락 같이 없어요?
나는 생일이 아니니까. 우리 다 같이 만나는 확실한 날이 오늘이니까.
치는? 진짜? 감사해요. 너무 예쁘다 근데.
아, 네,
아니 근데 언제 준비했어?
저희 지금 바빴어요.
지금 우리 땀 흘리 혜진아.
아, 왜 자꾸 전화를 많이 해요?
야, 눈치가 없이.
진짜. 아,
땀
저희 지금
뭐야.
범벅된 거 보여?
전화를 너무 많이 해.
진짜 진짜?
아니, 전화 한 번만 하면 되지. 안 받으면은.
난 저기서 계속 기다리다가 아 얘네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그리고 심지어 우리 너 화낼까봐 무서워가지고 너 땀나기 전에 해결하려고.
화낼 준비하고 왔는데. 혜진이 화낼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 감사해요 여러분. 언제부터 준비했어? 나 진짜 몰랐어.
혜진이 빨리 나가야 되는데 결혼식 안
진짜?
왜 자꾸 늦게 나가요?
나가가지고.
우리 늦었잖아요.
진짜? 아
와, 감사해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쁜데?
이거 혜진 사진 이걸로 찍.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혜진이가
야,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몰랐어. 생각도 못했어. 어떡해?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이런 게 여기 근처에 있었어.
근처 없었어요.
근처 없어가지고 택시 타고 막 돌아다녔어요.
왜 이렇게 늦게 나가냐고요.
잠깐만, 이거.
<laughs> 결혼식.
이거 혜진이가 눈치가 진짜 <laughs> 없긴 해.
근데 오늘 유독 없기도 했고 같아.
우리한테 전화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실 나도 막 흰색 옷을 몇 개 가져왔어.
그러니까.
너 안 입고 왔을 것 같아.
진짜?
확실하니까.
에이, 결혼식이어도 흰색 옷은 안 입겠건 했는데 딱.
그러니까 그게 말도 안 되게 입어가지고 혜진 때문에 이제 흰색을 엄청 들고 왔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혜진이 또 까다롭게 해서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그 이후로 오랜만이네요, 이런 거.
어떡해. 이제 다 같이 박수 칠게요. 네. 꼭 소리 그렇게 해야 돼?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혜진이나 축하해. 갈게요. 나 축하해.
혜진아 축하해. 잘 되어라.
혜진아 축하해.
결혼 축하해.
아, 진짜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받아주시고. 그래서 칭찬받고 싶거든. 따란! 찰스 언니가 제 생일이라고 이런 귀한 선물을 하사하셨어요. 이거 너무 편해 보이지 않아요? 지금 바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써보려고요. 와!
바람 조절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 여기. 이렇게. 온도 조절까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드라이기 진심 혁명이다. 너무 편하고 이거 진짜 빨리 말라요. 바람도 세가지고. 우와 대박. 찰스 앤토니 감사합니다. 짜란! 여러분 저희 가나디 티셔츠가 드디어 배송이 와가지고 이걸 입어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스파오에서 콜라보하길래 제가 냉큼 산 거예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제 내일 웨딩 드레스를 입어보러 가는데요. 사실은 웨딩드레스 입는 거를 코타랑 같이 가서 고르고 싶었거든요. 근데 코타가 그 회사 발령이 또 이제 곧 새로 나가지고 그 시기가 바쁜 시기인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못 가서 제 친구들이 같이 가주기로 했어요. 사실 제가 웨딩 플래너 없이 그냥 제가 알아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준비를 해보니까 왜 웨딩 플래너가 필요한지 알았다. 특히나 저같이 게으르고 무계획인 사람들한테는 웨딩 플래너가 꼭 필요한 거였구나. 왜냐면 제가 사실은 그 입어보고 싶던 드레스 샵이 있었는데 거기 전화를 해보니까 이미 제가 전화를 너무 늦게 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웨딩 샵은 못 가게 됐고 이제 몇 군데 또 후보에 있던 데를 전화를 돌려봤는데 거기도 이미 예약이 다 찼다는 거예요. 근데 이 드레스 샵은 예약이 되길래 이 드레스 샵으로 냉큼 예약을 했거든요. 사실 다른 분들 보면 그래도 드레스 입는 거다 보니까 메이크업 받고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좀 귀찮아서 그냥 최소한 피부에 안 나게만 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우선 이 시카 지우개 패드, 이 패드는 제가 <laughs> 정말 3년 이상 써온 제품이라서 여러분들 이미 너무 잘 알고 계실 텐데 저는 세안하고 항상 이 시카 지우개 패드로 꼭 한번 닦아줘요. 이 패드로 이제 세안 후에도 남아있는 모공 속 잔여물이나 각질이랑 피지들을 얘가 이렇게 싹 정리하면서 피부 결을 정리해줘서 진짜 개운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닦다 보면은 세안 후에도 살짝 노랗게 묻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패드가 진짜 순해서 저는 이렇게 빡빡 닦는 편인데 이렇게 빡빡 닦아도 피부가 자극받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데 있죠. 피지 잘 쌓이는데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이런 거를 꼼꼼하게 닦아줘야 된다고. 이렇게 딱 닦아내면서 피부 밑바탕 깨끗하게 정리한 후에 기초 케어를 하면 훨씬 더 잘 먹는 느낌이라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맨날 써요. 근데 이번에 이 패드가 업그레이드 됐는데 이렇게 반으로 가를 수 있게 가운데 선이 생겼어요. 똑 자른 다음에 이렇게 팩을 해주는 거예요. 간단한 팩토 느낌으로 이렇게까지 해주면 이게 진짜 피부 열감을 시원하게 확 내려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톡톡톡 하면서 이 남아있는 에센스를 끝까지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피부가 진짜 매끈한 기분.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정말 입이 아프게 칭찬했던 이 노니 앰플을 발라주는데 이거는 제가 정말 얼마나 잘 쓰는지 여러분들한테 한 번쯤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동안 공백을 차곡차곡 모아왔거든요. 그랬더니 벌써 이만큼이나 모인 거예요. 이거는 다른 것보다 피부 진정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렇게 느꼈냐면 제가 큰 뾰루지가 좀 자주 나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이거를 두세 번씩 바르고 자면 다음날 그 뾰루지가 진짜 확 작아져 있거든요. 제가 그랬던 경험이 너무 많았어서 이 노니라는 성분을 믿게 됐어요. 특히 여름에 쓰기 좋은 게 더우면 피부가 더 자극이 돼서 잘 뒤집어지는 피부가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빨리 진정되게 좀 가볍고 산뜻하게 찹찹 바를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흡수도 빠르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두세 번 발라주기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뾰루지 올라오는 부분에 약간 팩하듯이 두둑하게 올려주고 자요. 그러면 진짜 이랬던 트러블이 이렇게 가라앉는다니까요? 사실 좀 요즘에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진짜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는데 그래서 이 셀리맥스 마켓도 좀 할지 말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마켓이라는 게 <laughs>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 엄청 깐깐하게 따져봐야 되잖아요. 근데 셀리맥스 측에서 워낙 저희 타코사마 구독자분들 반응이 좋았으니까 제가 말하는 거를 다 그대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마켓에서 저도 이런 가격은 처음 봤거든요. 그리고 이벤트도 제가 꼭 하고 싶어서 요청드렸더니 완전 흔쾌히 약간 본품이랑 팩이랑 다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시카 지우개 패드랑 노니 앰플 외에도 좋아하는 제품들로 꾸려왔어요. 여러분도 이 셀리맥스를 되게 좋아해주신 만큼 가격은 제가 확실하게 협의를 해왔고 이벤트들도 푸짐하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14일 6시에 딱 기다리고 있으세요. 그럼 일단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드디어 제가 웨딩 드레스 샵에 가는 날이에요. 진짜 여기를 되게 급하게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드레스 투어 같은 거를 해야 되는데 저는 <laughs> 시간이 없어서 늦게 예약 알아봐가지고 그냥 아예 여기로 샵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그 샵에 가서 고르는 거는 본식 웨딩 드레스가 아니라 그 촬영용 드레스를 먼저 고르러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신랑 없는 웨딩 드레스 고르기입니다. 오늘 옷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나가기 전에 뗄 거예요. 아 진짜 웃겨. 이게 맞죠? 안녕.
신부! 혜진, 기분이 어떠세요? 야, 또 땀 빼지 마라. 이제 겨드랑이 또 축축해진다. 여기서 이렇게 옷을 입는구나.
아니 핸드폰이랑
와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제 들러리 분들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웃었어요?
우리 촬영 때 입고 싶은 스타일 혹시 사진 가져온 거 있을까요?
네.
그냥 봐서 이따 상황 봐서.
네, 몇 개 입어봐요?
오늘 6벌. 신부님이 지금 이렇게 다 정리해서 오셨잖아요. 이 드레스 빼고는 다 우리 예식에 나가는 거고, 예식용을 원하면 촬영 때 입어도 돼요. 그러면 패키지가 달라져요. 지금은 베이직 라인 계약을 하신 거고 이제 스페셜 라인 진행을 하셔야 돼서 그러면 촬영이랑 본식이 다 스페셜로 구분 없이 입을 수 있거든요. 근데 스페셜 라인은 추가금이 플러스 170만 원. 보통 한 벌 추가하시면 150에서 170인데 근데 스페셜 라인으로 전환을 하시면 네 벌이 다 프리미엄으로 할 수 있어요.
제가 한 게 기본 그게 얼마예요 지금?
네 벌 하셔서 289만 원.
아, 안녕하세요. 지금 혜진이 옷 갈아입으러 갔거든요.
우리의 목표, 호타보다 더 리액션 잘하기.
너 리액션 잘해? 나는 잘 못해.
저 진짜 잘해.
나는 그러면
하지만 진짜 정직하게 리액션 하기로. 나는 안 예쁘면 예쁘다고 못해요. 형은 약간 잘 못하잖아요.
근데 나 원래 못하는데 오늘만큼은 제대로 얘기해볼게.
진실되게.
진짜.
지금 카메라가 무려 5대라고요, 5대.
네.
와! 예쁘다.
어머.
예쁘다.
너무 예쁘죠?
뭐야? 예쁜데?
이게 아까 내가 찾아간 거예요.
네.
예쁜데?
예.
네.
아니, 이거 잘 어울린다. 너 역시.
아, 이거 촬영용으로 예쁘겠다.
이거 추가금이 있으신데요.
네. 본식 베이직 라인
예쁘다.
예뻐요, 선생님.
그래서 나중에 신부님 정원 같은 데서 찍으실 거면 뭐 가벼우셔도 예쁘시고 그냥 내추럴하게 귀걸이만 하고 찍으셔도 예뻐요. 이 라인이 귀여운 라인의 슬림이라 성숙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어울려요, 신부님한테. 근데 여기가 만약에 쫙 레이스는 제가
아, 이렇게
풍성은 다르고.
근데
추가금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너 마음에 들어?
성숙해 보이나 이 드레스가?
그 혜진이가 뭔가 좀 비막해 보이지 않나요?
이미지랑 좀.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혜진이가 어깨가 살짝 좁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뭔가 허리가 저 매장당하는 거 같아.
아니, 약간 좀 풍성한 걸 입어야 될 것 같아서.
밑에가 풍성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 너 몸 자체가. 저 이거 나중에 혼나진 않겠죠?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아닌가? 촬영 드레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이거 귀엽다.
예쁘다. 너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는 보는 거랑은 다르게
벨라인이네. 오, 예뻐.
오, 야, 이거 귀엽다.
예쁘다. 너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는 보는 거랑은 다르게 사진이 정말 잘 나와요.
벨라인이네. 아니 벨라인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 혜진아. 밑에가 풍성하니까 뭔가 비율이 더 괜찮아 보여.
아무래도
<laughs> 혜진이 근데 이거 하트 실컷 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그래 보이지 않는데?
근데 여기는 막 엄청.
네, 많이 올라와 있는 거라서 이 밑으로 한번 내려오시고
아, 이렇게.
오, 예쁘다.
툭 안 돼, 툭 이렇게 펼쳐놓고 찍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죠?
귀엽다.
야, 이게 너 이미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귀엽다.
야, 이게 너 이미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보시면 깨끗한 발레리나 치마 찾아온 것도 있죠.
춘춘. 나는 1번.
나는 뭔가 혜진이 아까 1번 일자 드레스는 머리가 커 보였거든?
나는 1번.
저는 벨라인은 좋은데 두 번째 드레스 좀 too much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쁘다.
청순하시죠? 깔끔하고.
야, 이거는
요거는 그냥 신부님 얼굴에 그냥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이거는 그냥 너 거 같아.
그니까 이건데?
청순.
이거 너무 예쁘다.
청순하시죠? 깔끔하고.
야, 이거는 잘 어울려.
예쁘다.
요거는 그냥 신부님 얼굴에 그냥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이거는 그냥 너 거 같아.
그니까.
그리고 이런 애들은 상체가 깨끗하니까 위에 연출할 수 있는 볼레로 같은 소품들은 라든지 다 챙겨줘요.
이거는 진짜 예쁘다.
이거는 정말 호불호 없이 예쁘다.
그쵸? 이렇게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아.
깔끔해도 예쁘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펼쳐놓고 베일만 쓰고 찍어도 엄청 예뻐요, 신부님.
난 두 번째 벨보다 이게 더 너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마음에
이건 냅둬요?
끄지 않기로 했지? 이건 끄지 않기로 했고, 이건 끄고, 이거는 끄고.
어.
키고.
근데 두 번째 드레스 예쁘지 않아요? 혜진이랑? 이런 라인이 예쁘네, 혜진아.
혜진아, 난 이게 더 낫다.
그니까. 세 번째도 예뻐.
어? 네. 네, 잠시만요. 네, 네.
네.
어, 예뻐요, 신부님.
귀여워.
아.
부끄러워서 가리고 있는 거 봐.
<laughs> 잠깐만.
네, 잠시만요. 네, 네.
어, 예뻐요, 신부님.
귀여워. 부끄러워서 가리고 있는 거 봐.
<laughs> 잠깐만.
비슷한 색깔로 가릴 수 있긴 하네.
발 원단이 따로 있고.
아, 근데 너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 일단? 근데 일부러 약간 좀 톤 다운 그런 색깔로 한 거야.
아, 그래? 그러면 이쪽으로. 그러면
근데 사진 촬영하면 신부님 진짜 달라요.
네.
이렇게 모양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보통 이렇게 옆모습도 찍잖아요.
아니, 예쁜데?
이렇게 자세 잡아서 찍는 거예요, 신부님.
나는 괜찮은데?
근데 이거 다들 처음에 다 놀라시는데 사진 보고 어? 하고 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신부님이 사진 가져오신 것도 이거 앉아 있잖아요.
별로야?
혜진이 왜 이렇게 표정이 자꾸 어둡냐고요? 풀 정신 없어요?
너무 왕비스러워? 약간 우아해. 우아하지 않아, 되게?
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가 싫어할 것 같아.
너의 느낌은 아니긴 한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너가 추구미는 아니잖아.
너의 바이브는 아니긴 해.
그렇지, 너가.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네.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귀엽다.
괜찮은가요?
진짜 귀여워요, 신부님. 차련님 예쁘실 것 같은데?
귀여워.
잘 어울리시는데?
그러니까요.
손이 막
귀엽긴 하다.
때도 있고 커피나 뭐 콜라겐 같은 차련님
근데 사진으로는 귀엽게 나와.
귀여워.
예쁘실 것 같은데?
귀엽다.
네.
오, 귀여워.
귀엽죠, 이 느낌도.
이것도 귀엽다.
단자나 꽃레이스가 많아서 사진에 그래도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화려하게 찍힙니다. 보는 척 하시고 뭐 부채 보는 척도 하시고 좀 움직여주면 사진 다
귀엽네. 아, 귀엽다, 이거.
예.
살짝도 한번 빼볼게요, 신부님.
오.
그리고 얘는 뒤가 풍성하고 길어가지고 펼쳐서 신부님이 다리 이렇게 넓게 쓰시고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연출컷 찍어드릴게요.
다시 돌아봐야 돼. 다시, 아,
눈물이 좀
그러면 정리 도와드릴게요.
귀엽다.
네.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화려하게 찍힙니다. 예뻐요. 거울도 보는 척 하시고 보는 척도 하시고.
귀엽네.
뭔가 아까 있잖아, 마지막 거 눈에 보기엔 예뻤는데 사진은 뭔가 너무.
고르셨어요?
네.
네.
저희는 골랐어요. 저희는 합의가 됐어요.
그래요? 저희는 의견이 통일됐어요. 어떻게?
끝났어요?
끝났어요. 방금
2번인데 1번보다 2번이 확실히 낫다.
진짜?
그래?
이게 4번.
아, 4번 진짜 아니야.
봐봐.
나는 1, 2, 3 좋아.
아, 나도 1, 2, 3 좋긴 한데.
어떤 게 별로야?
아니, 그래서 나는 1, 2, 3 괜찮지. 이것도 하나 껴넣으면 1, 2, 3 베스트긴 하다? 그래서 다른 걸로는
근데 이거보다 미니가 나아? 이거 너무 느끼하지, 나. 네. 그러면 2번을 할 것이냐, 3번을 할 것이냐.
아, 그건 무조건 2번 하지. 진짜? 어쨌든 2번은 해야 돼.
2번하고.
나도 미니보다는 2번이 좋아요.
왜냐면 1, 2, 3은 좀 무난하다. 미니라면 좀 더 유니크할 수 있다. 그걸
그리고 미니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분위기 전환용으로.
아니, 있잖아. 미니가 너가 입었을 때 너 몸이 예뻐 보이지가 않아.
현수야, 말 가려서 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너 뭔가
지금 희연쌤 다리 짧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미니가
10만 원 내신 거는 저희가 확인이 됐고, 오늘 잔금은 촬영 드레스 고른 날 전체 지불이라서 오늘
신선 양곱창. Let's go.
뭐
맛있겠다. 아니, 내가 개발한 거 보여줄게. 내 진짜 평생 자랑거리.
나 운다.
대박이지.
대박이다.
야, 너 진짜 출세했다.
야, 진짜 출세했다. 아니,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혜진이 생일이잖아요, 어제.
그거 공 스타일러즈 준비해봤어요.
아, 잠깐.
이거 혜진이가 이거 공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케이크 너무 맛있게
이거 뭐야, 이 문구 뭐야?
그러니까 이거 약간 우리는 좀 재밌게 풀자 했는데
좀 그렇지.
감동이잖아.
감동 아니야? 감동 아니야?
문구 감동이어서 지금 그런 건데?
그치? 저는 이상해.
뭐야?
아니, 자꾸 뭐 이상한 잘가 짝 지마 짝 이딴 거 하는 거야.
나한테. 이상해요.
그치? 그치? 태연이랑 훈이가 자꾸 잘
뭐라고요? 올드예요, 심지어.
정이야, 뭐해? 배 위에 왜 올라가? 원래? 원래?
Girl, was tired of hearing the same song. And girl, my life was starting to fade without you around. But then you came along bringing something new.